한번 고백하겠습니다. 들어야 삽니다. 예, 들어야 삽니다. 오늘 우리에게 들을 귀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권사님께서 기도해 주셨듯이 어제 기념비적인 일이 있었죠. 우리나라가 전 세계 일곱 번째로 실용위성 발사에 성공을 했습니다. 전에는 이런 위성을 만드는 것도 강대국의 힘을 빌려야 했고, 위성을 만들어도 다른 나라의 발사대를 빌려서 쏘아 올렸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자력으로 우리나라의 발사대를 이용해서 위성을 쏘아 올린 것이죠. 어제 오후에 삼 단 분리가 되어서 고도 칠백 킬로미터 정상에서 안착을 해서 궤도를 정상적으로 돌고 있다고 하는 보도를 언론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앞으로 한국은 주도적으로 이제 다양한 우주 개발 사업에 나설 수 있는 길을 열게 된 거죠. 인류가 처음으로 밤하늘을 비추는 달에 착륙했던 때가 천구백육십구 년입니다. 미국과 소련이 이 우주 개발의 지위를 선점하기 위해서 서로서로 박차를 가했는데요. 미 항공우주국, 약자로 나사라고 하지요. 닐 암스트롱과 그를 포함한 세 명의 미국인이 달에 안착하게 됩니다. 인류 최초로 토끼가 방아를 찍는다는 그 달에 가게 된 거예요. 이 같은 인류의 위대한 도전을 통해서 사람들은 우주의 그 광대함과 그리고 지구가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가를 보게 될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어, 인류는 달 탐사를 넘어서 화성에 우리 인간과 같은 생명체가 있는가를 찾기 위해 계속해서 탐사선을 보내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요, 한 가지 놀라운 일이 있어요, 성도님. 우주에 관한 탐사가 이렇게 과거에 비하면 진정, 진정된 문명시대예요. 지구가 평평하다고 믿는 사람들이 아직도 있습니다. 전 세계에 다 있어요. 지구가 동그란 공 모양이 아니라 지구는 평평하다. 끝에 가면 떨어진다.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들의 주장이 아니고요, 나름 지식과 교양을 갖춘 사람들이 여전히 유튜브나 다양한 것을 통해서요, 이것을 주장하고 홍보하고 있어요. 과거의 이야기로 치부할 수 있다면 웃음을 줄 수 있는 이야기인데 지금 현재 진행형으로 전 세계에 이런 부류의 사람들이 모여서 학회를 열고 주장을 합니다. 이분들에 관한 주장을 듣고 바로 들었던 생각이, 아니 사진을 보여주면 되잖아. 인공위성, 우주선에서 찍은 지구의 사진을 보여주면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보여줬지요. 근데 여러분, 그들이 뭐라고 한 줄 알아요? 조작이다. 안 믿어요.
인간은요, 대단히 복잡한 존재예요. 정수기에 보면 필터가 있죠. 불순물을 걸러주는 역할을 하는 필터. 뇌를 연구하는 이 학자들에 따르면 인간이 도대체 왜 이런 사고방식을 갖는가 학자들이 연구를 하거든요. 그 뇌를 연구하는 학자들에 따르면 이런 비슷한 기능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필터처럼 자신이 믿고 있는 확신이나 신념과 충돌하는 증거를 딱 보면 사람의 뇌는 받아들이려고 하는 힘보다는요, 부정하고 포기하는, 부인하는 쪽으로 간다는 거예요. 왜냐? 내가 믿고 있는 이 사실을 포기하고 다른 주장을 수용하는 일이 너무 힘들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부정하는 쪽을 택하는 게 뇌의 기능이라고 한다는 거죠. 사람이 왜 바뀌기 어려운가? 처음 믿고 확신하는 것에서 빠져나기 어려운가를 보여주는 그런 연구 결과예요. 오늘 성경에도요, 그와 비슷한 이야기가 소개되고 있어요. 도무지 믿지를 않으려고 하고 도무지 들으려고 하지 않는 사람들. 그 사람들과 예수님의 이 설정, 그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슨 교훈을 주시는가, 그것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마태복음 십이 장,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바로 전 사건인데요. 마태복음 십이 장 구 절과 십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거기에서 떠나 그들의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물어 이르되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회당에 사람들이 모여 있어요. 예수님이 회당에 가셨다고 하는 것은 그날이 안식일이지요. 안식일에 예배를 드리기 위해 사람들이 모여 있었고 거기에 손 마른 사람이 있었다. 손이 말랐다. 정확하게 그 내용을 알 수 없지만 손이 뼈만 남은 것처럼 앙상하고 손가락 하나도 움직일 수 없는 것처럼 보여지는 상태. 아무튼 그는 팔을 쓸 수 없는 장애를 갖고 있습니다. 그 사람도 예배 드리기 위하여 회당에 참석했어요. 바리새인을 비롯한 몇몇 사람들은 지금 예수를 보자마자 분노했습니다. 왜냐하면 번번이 안식일 규정을 어기는 예수, 그가 너무 미웠거든요. 고발할 빌미를 찾고 있던 차에 예수를 보자 그들이 한 일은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는 것이 옳습니까? 라는 질문을 하고 있다는 거죠. 자, 이 본문을 보면서 한 가지, 한 가지 제 눈에 들어왔던 것은요, 예수님을 비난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는데 그것이 옳습니까? 그것이 맞습니까? 그게 틀립니까? 이렇게 항상 물어요. 물론 우리는 옳고 그름을 분별해야 됩니다. 구분해야 됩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그 전에 한 가지 먼저 선행되어야 될 게 있어요. 옳냐 그르냐를 따져 묻기 전에 한 가지 선행되어야 될 게 있다. 그것을 우리 성도님들이 오늘 저와 함께 볼 수 있는 눈이 열리기를 바라요. 이 상황을 떠올려 볼 때 가슴 아픈 점은 종교가 사람을 귀하게 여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픈 사람이 눈에 들어오지 않아요. 사람의 고통에 관심이 없는 종교가 돼 있어요, 유대교가.
정치도 사람이 먼저라고 얘기합니다. 기업도 사람이 먼저라고 광고라도 합니다. 그런데 종교가요, 사람을 놓쳐요. 옳은 것을 주장하기 때문에 바른 종교인 것 같지만 바리새인을 비롯한 서기관들의 맹점이 뭐냐? 사람을 놓쳐요. 사람이 안 들어와요. 손 마른 사람을 앞에 두고 손 마른 사람을 앞에 두고 그를 마치 교육용 기자재처럼 사용하면서 무엇이 옳습니까를 따져 묻고 시비를 거는 이 종교 지도자들. 종교가 이런 방향으로 가면요, 폭력적이 되는 거예요. 주먹으로 쳐야 폭력이 되는 것이 아니고요, 그런 종교인들의 말과 언행 자체가 약한 자들, 소외된 자들을요, 끊임없이 고통을 주는 거예요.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종교인이 되는 것이지요. 왜 바리새인들은 그러면 손 마른 이 사람을 못 보고 있는 걸까요? 손 마른 사람들의 이 고통을 모르는 걸까요? 그의 아픔과 슬픔과 비참함, 비참함에 관심이 없는 걸까요? 너무 안타깝지 않습니까? 제가 지난주 토요일 날 우리 청년부 원선영 자매 바이올린 기악팀 결혼식 갔거든요. 대전에 결혼식장에 갔는데 식을 시작되기 한 이십 분 시간이 남아서 화장실을 가려고 화장실에, 남자 화장실에 가는데요. 뭘 봤냐면 어떤 아줌마가 남자 화장실을 기웃거리고 있는 거예요. 아주머니가. 그래서 이게 뭔가, 난 들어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가야지 미심쩍은 마음으로 들어갔는데 무슨 광경을 봤냐면 한 청년이, 이십 대 초반의 청년이요, 소변기에 소변을 보는데 보통 여러분 남자가 소변기에 소변을 보려면 다가가서 거리를 잘 잡아서 소변을 보잖아요. 근데 이 청년은 한 일 미터 떨어져가 소변을 보고 있는 거야. 일 미터 떨어져가지고 소변기에서. 발달 장애인인 거야. 밖에 계신 분은 어머니인 거야. 아들하고 같이 결혼식을 축하하기 위해서 왔는데 아들의 소변이 매렵다고 하니까 데려다는 줬지만은 아들이 평소에 이것을 잘 해결하지 못한다고 하는 것을 아니까 너무 걱정되는 마음에 남자 화장실에 들어가지는 못하고 걱정은 되고 하니까 밖에서 기웃거리고 있었던 거예요. 얼마나 여러분 고통스러운 겁니까? 평생을 그 아들을 뒷바라지, 소변까지 대변까지 책임져 줘야 되는 그런 인생들이 우리 주변에 너무, 너무나 많아요. 근데 종교라고 하는 게 뭡니까? 사람을 살려야 되는데 우리 유대교를 보면, 유대교를 보면 사람이 눈에 없는 거예요. 무엇이 옳습니까? 무엇이 틀립니까? 이 이야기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그때 당시의 이야기가 아니라 요즘 현대 교회도 만연해요. 무엇이 옳습니까? 무엇이 틀립니까? 힘이 없는 약자들은 저렇게 힘들게 사는데 그것이 눈에 들어오지 않은 채 무엇이 옳습니까? 틀립니까? 그걸로만 밤낮 싸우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얼마나 답답했겠어요. 왜 바리새인들은 이렇게 손 마른 자를 놓치고 있는가? 여러분, 오늘 우리가 그런 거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전에 영암에 사시는 작은 할머니께서 위독하셨던 적이 있거든요. 영암에는 큰 병원이 없으니까 삼촌께서 할머니를 차에 딱 태우시고 전대병원 응급실로 직행하는데, 영암에서 광주까지 오는 모든 신호와 과속 카메라를 다 무시하고 직진했습니다. 무조건 밟은 거예요. 새벽에. 후에 과태료가 수십만 원이 나왔다는 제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만일 옆에서 그 이야기를 들었던 한 사람이, 아, 여보시오, 법은 지키라고 있는 것이지 지켜도 되고 안 지켜도 되는 것이 법입니까? 하고 따져 묻고 시비를 걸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요? 말은 맞잖아요. 법은 지켜야 되죠. 교통법규 지켜야 되죠. 그런데 우리 가슴에 여러분 화가 치밀어 오르지 않겠어요? 사람을 놓치고 있잖아요. 법이 왜 있는 겁니까? 법이 왜 있는 겁니까? 예수님이 오늘 십이 장 십일 절에서 이 바리새인들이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는 게 옳습니까? 라고 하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이 장 십일 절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십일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 예, 예수님이요, 정확하게 참 날카로운 지적을 하셔요. 네 것은 귀해서 안식일에 양이 구덩이에 빠지면 건져내면서 왜 사람 고쳐주는 것에 대해서는 이게 옳으냐 틀리냐라고 물으면서 나한테 시비를 거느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지금 안식일법을 준수하기 위한 열정처럼 보이지만 너희들은 대단히 이중적인 사람들이야. 왜 양은 구하고 손 마른 사람 고치는 것은 반대하냐? 양은 지 양이거든요. 손 마른 사람은 남이거든요. 지금 예수님을 비난하는 이 바리새인들도요, 자기 자식이 경기를 일으키고 총각을 다투는 상황이 일어나면 안식일에 고쳐달라고 합니다. 교통법규 위반하면서 과속하면서 사람 살리기 위하여 내 아들 살려달라고 부르짖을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지금 그들을 꿰뚫어 보고 계시는 거죠. 너희들은 표면적으로 말씀을 지키는 것, 옳은 것 얘기하는 것 같지만 너희들은 너무 가식적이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 안에 사랑이 없어, 긍휼이 없어 말씀하시죠. 손 마른 사람을 가운데 두고 옳다 틀리다를 말하는 사람들은 율법을 사랑하거나 말씀을 사랑해서가 아니라 그들의 마음에 사랑이 없기 때문에 이런, 이런 반응들을 보이는 거예요. 긍휼과 자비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 배우고 알고 직위가 주어지고 어떤 중심적인 위치가 될수록 종교는요, 폭력적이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들어올 수가 없어요. 이 본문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예수님의 지적이 정말 뼈를 때리는 말씀이구나 생각이 돼요.
학생들이 빗나간 행동을 합니다. 그러면 제가 두 가지 반응을 보일 수 있어요. 저, 저, 저 녀석 왜 저래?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 저거 틀린 거잖아 라고 반응할 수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반응할 수도 있어요. 저럴 놈이 아닌데 걱정이네. 이야기를 해봐야지. 뭔 이유가 있겠지. 이렇게 반응할 수도 있어요. 똑같은 모습을 보고서도요, 다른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왜 이런 반응을 다르게 보일 수 있을까요? 그 대상에 대한 사랑이 있으면 다르게 반응할 수 있어요. 다르게 생각할 수 있어요. 다르게 말할 수 있어요. 사랑하면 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그 아주머니가 화장실 앞에서 기웃거릴 때는 저 아줌마 이상한 아줌마 아니야? 라고 생각을 했다가 진짜 그 실체를 보니까 아니구나. 옷 짧고 옷 짧고. 사랑하는 마음이 일어나면 우리는 다르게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왜 사람들은 사랑하는 일에 실패하는가? 왜 바리새인을 비롯한 많은 종교인들이 그저 종교적인 연습만 하지 그 마음 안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배우고 실천하는 일에 실패하는가? 성향이 원래 냉정해서 차가운 사람이라서 환경적인 영향 때문에 아니에요. 저는 오늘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사람이 모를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요, 들으면 바뀌어요. 들으면 달라져요. 주여 말씀하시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라고 하는 자세로 나오는 사람에게 말씀이 임하면 영적인 수술이 일어나요. 믿음으로 말씀을 받는 사람들의 심령에 성령이 역사하셔서 마음을 만지시고 고치시고 생각을 바꾸시고 그 사람의 처지와 입장에서 생각하는 일들이 우리 안에 일어나는 것이죠. 그런데 바리새인들의 태도는 달랐어요. 십이 장 십사 절입니다. 십이 장 십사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거늘. 여러분 너무 무섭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 깨우침을 얻고 회개하기보다는요, 어디로 가버리냐면 죽여버리자, 다시는 그런 말 하지 못하도록 만들어버리자. 좀 전에 말씀드렸던 지구가 평평하다고 믿는 사람들처럼 아무리 보여주고 말을 해도 마음을 닫으면, 귀를 닫으면은요, 더, 더 인간의 죄된 본성으로 가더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기 생각을 믿고 사는 거예요. 오늘 제가 이제 이 부분부터, 이 부분부터 여러분에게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고집이 세서 그런 길로 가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을 정도로 자기 확신에 빠져 있는 거예요. 자기 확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따라와라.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자기 부인이 아니라 계속해서 자기 확신으로 가는 거죠. 자기 확신으로 가면 말씀을 밀어냅니다. 말씀을요 반박해요. 은혜를 밀어내고 예수를 밀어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무서워지는 거예요.
그게 예배 자리 가운데에 일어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자기 확신에 빠질 때 나타나는 증상이 바리새인들이 보여주고 있는 증상. 옳아 틀려. 너 왜 그랬어? 그게 맞아? 이거밖에 할 얘기가 없어요. 그가 얼마나 비참한지, 그가 얼마나 아픈지, 그가 얼마나 혼자서 살아야 되는가 죽어야 되는가를 고민하는지, 그의 영혼에 드리워진 이 참담함의 인생의 아픔을요 보지 못해요. 우리는 바리새인 그러면 나와 좀 다른 사람이라고 하는 생각이 바로 옵니다. 저 사람들 왜 저러지? 아니 어떻게 저럴 수 있어? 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런데 예수님의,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자기 확신에 빠졌던 사람이 있었죠. 제자 중에 베드로예요. 베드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면서 제자들에게 나 고난받아, 나 죽는다, 나 죽어, 너희들 그거 알아야 돼, 나 그 일을 위해서 왔어라고 말하자 베드로가 예수님을 꾸짖었지요. 아니 주님, 그걸 말이라고 합니까? 메시아가 죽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 수치를 당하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 필요한 메시아는 그런 게 아니죠. 제가 삼 년 동안 참고 기다린 것은 그런 모습이 아닙니다. 그런 식으로 하지 마세요. 예수님의 가르침을 부정하고 항변하지요. 그러자 예수님이 십육 장 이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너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사탄이라고 하셨죠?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다. 걸려 넘어지게 한다. 자, 여러분 이 구절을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걷다가 보통 어디에 걸려 넘어집니까? 돌뿌리에 걸려 넘어지죠. 다들 한 번씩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예수님은 지금 베드로에게요, 정신이 번쩍 드는 말씀을 하십니다. 왜냐? 예수님이 베드로를 부르실 때 베드로에게 붙여주신 이름이 게바예요. 게바. 그게 게바가 바위예요. 돌이에요. 돌. 반석. 이 바위가 자기를 부인할 때는 믿음의 반석인데 자기를 확신하면서 가게 되면 걸려 넘어지게 하는 돌이에요. 깊게 묵상해 볼 필요가 있어요. 한 사람의 믿음이, 한 사람의 열정이, 한 사람의 확신이 믿음의 바위가 될 수도 있고, 잘못하면 교회를 걸려 넘어지게 하고 사람들을 걸려 넘어지게 하고 예수님의 사역을 방해하는 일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걸려 넘어지게 하는 자냐, 믿음의 바위냐, 그것을 결정하는 것은 자기 확신으로 사는 거냐, 자기 부인으로 사는 거냐. 베드로는 한순간에 사탄의 역할을 하는 자가 되었어요. 예수 팔아넘긴 게 아니에요. 부도덕한 일을 한 게 아니에요. 가룟 유다처럼 돈을 훔친 게 아니에요. 삼 년째 예수 잘 쫓아다니며 아멘 아멘 하고 걸어왔어요. 그런데 그런데 예수님이 베드로를 책망하죠. 즉 그는 우리처럼 신앙생활을 하는 길에서 제법 나름대로 열심을 가지고 살아요. 그런데 자기 확신에 빠져 자기 확신에 빠져 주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않을 때 예수님은 무섭게 그를 걸려 넘어진 자라고 책망하시면서 정신 차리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왜 자기를 부인해야 하는가? 자기를 부인하는 자가 듣거든요. 자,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자기가 부인이 되는 자가 말씀을 들어요. 자기를 부인하는 자가 가난한 심령으로서 선포된 말씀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고 나는 지금 이 자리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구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자기 확신에 빠지면 안 들어요. 안 듣는다고요. 듣긴 들어요. 언제 듣느냐? 내 확신하고 비슷한 말만 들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목사님, 진짜 목사님 말씀 은혜롭습니다라고 했던 사람이요, 자기 확신하고 맞지 않으면 대번에 반박하죠. 대번에 반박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조심해야 돼요. 우리는 자기 확신으로 이 길을 걸어갈 수가 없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십일 장 이십이 절 이하를 보시면 예수님이 또 다른 장애인을 고치거든요. 그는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이에요. 중증 장애인이에요. 그를 예수님이 고쳐주세요. 그런데 이것을 보고 이 바리새인들이 또 뭐라고 하느냐면, 야, 귀신의 힘을 빌려서 저 고친 거 봐라. 귀신이야. 십일 장 이십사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 십이 장 이십사 절 시작. 바리새인들이 듣고 이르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하거늘. 예. 예수님을 정면에서 부정하죠. 이 부정하는 바탕에 뭐가 있다고요? 자기 확신이 있는 거예요. 자기 확신이 있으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자기 확신에 빠지니까 예수님의 가르침과 사역을 정면으로 부정해요. 하나님의 나라가 그들의 눈앞에 임했는데도요, 들어오지 않아요. 오히려 아무도 못 들어가게 예수님이 나중에 마태복음에 보시면 못을 박아버린다고. 아무도 못 들어가게 문을 다 가로막아버려요. 그들의 말을 듣고 예수님께서 이런 경고를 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이 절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이 절 시작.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이 구절은 좀 난해한 구절이거든요. 성령을 거역하면 용서 결코 못 받아. 이걸 소위 성령 훼방죄라고 말해요. 이 성령 훼방죄는 절대 용서받지 못하는 죄니까 조심해야 돼. 그런 경고적 의미로 자주 사용되더라고요. 특별히 불법한 단체들이 이런 것 많이 강조해서 신자들 억압하고 세뇌시킵니다. 거역하지 마, 순종해, 이렇게 말하거든요. 이 구절은 여러분 그런 구절이 아니에요.
더 풍성한 의미가 있어요. 오늘 본문을 다시 보면 이십, 삼십이 절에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지 못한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여기서 말하는 인자는 말씀하신 예수님이 자기를 표현할 때 인자라고 말하거든요. 인자는, 인자는 즉 풀이하면 나를 거역하면 용서받을 수 있지만 성령을 거역하면 용서받을 수 없어, 이런 말이거든요. 자, 여러분 이 말은 모순이 있지 않습니까? 모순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을 거역하면은 용서를 받을 수 있지만 성령을 거역하면 용서를 못 받는다. 말이 모순이죠. 이렇게 난해한 구절은요, 해석하려면 쉬운 것부터 시작해야 돼요. 먼저 성령이 어떤 분입니까? 성령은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나게 하고 감동 감아주시는 분이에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예수님이 성령님이 어떤 분인가를 가르쳐 주십니다. 그분이 오시면 내가 너희들에게 가르쳐 준 것 그때서야 믿어지고 생각날 거야. 성령이 하는 역할은 예수님의 말씀을 떠오르게 하고 감동 감화를 주시며 그 말씀이 진리구나 깨닫게 하는 게 성령이에요. 그러니 성령의 가르침과 예수의 가르침이 다를 수가 없지요. 동일하지요. 여러분 이해가 되시지요? 그러면 예수님과 하나님은 또 어떤 관계일까요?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 시작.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오셨어요. 그것을 보여주는 게 십자가지요. 아버지 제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이제 정리가 됩니다. 성령은 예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예수님의 가르침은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것이니 삼위 하나님의 뜻은 하나예요. 다를 수가 없어요. 그러므로 성령 훼방죄라고 하는 말의 본 뜻은 예수를 거역하는 것은 성령을 거절하는 것이고 아버지 하나님을 거절하는 삼위 하나님을 부정하는 것이니 지금이라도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그의 말씀을 들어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참고 참으시며 기회를 주실 때 이 사람들아 귀를 열고 자기 확신에서 빠져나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라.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의 표시. 탕자가 회개하고 집으로 돌아오지요. 탕자가 집으로 돌아갑니다. 여기서 초점은 아버지가 기다리고 계시니까 탕자가 돌아올 수가 있는 거지, 아버지가 이사 가버리면 어떡합니까? 아버지가 문 닫아버리고 열어주지 않으면 아들의 돌아옴도 의미가 없는 거예요.
아버지가 긍휼과 자비로 마당에 나와서 항상 기다리고 계셨기 때문에 탕자는 아빠를 볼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자비와 긍휼을 베푸시고 계시고, 그리고 너희들이 그것을 입은 자라면 자기 확신에 빠져 살지 말고 매일마다 자기를 부인하며 자기를 부인하며 살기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며 말씀을 듣는 자의 마음에 피어나는 성품은 긍휼과 자비죠. 내가 예수 모를 때 돌뿌리였네, 이 사람아. 내가 걸려 넘어지게 하는 사람이란 거 내가 보고 얼마나 얼마나 하나님 앞에 회개한지 안가? 자기 확신에 빠져 살았던 삶을 부끄럽게 여기죠. 건강에 자신 있던 사람이 한번 확 꺾이고 나면 어떤 마음을 갖습니까? 나는 건강해. 나는 다, 자네하고 다르다네. 하루에 술, 소주 다섯 병 먹어도 나 괜찮아. 이런 사람이 암에 한번 걸리면 좀 어떻게 될까요? 내가 은혜로 사네. 내가 건강을 잃고 보니까 참 후회가 되네. 자신할 것이 없더라고. 하루하루가 은혜야. 조심하고 사소. 건강할 때 조심하소. 걸려 넘어지는 돌뿌리가 아니라 이제는 누군가에게 든든한 바위가 되어주는 거예요. 자기를 부인할 때. 여러분, 우리도 모두 베드로의 모습처럼 반복되는 신앙생활, 늘 똑같은 예배, 예배적인 절차를 따르면서 일을 하면서 자기 확신에 빠져 들어갈 수 있습니다. 나는 다르지, 나는 괜찮아, 저 사람은 왜 저래? 라는 마음이 우리 안에 일어난다면 오늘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점검하라고 주시는 말씀인 줄 알고, 하나님, 제가 이 말씀 앞에 저를 조용히 조용히 점검하기 원합니다, 이렇게 나가야 되겠습니다. 자기 확신에 빠져 있는가를 확인하는 방법은 두 가지로 말씀드리면, 내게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가. 여기서 사람을 사랑한다고 할 때요, 자기 자식 사랑하지 않는 부모 없잖아요. 나하고 친한 사람 사랑하지 않는 사람 없어요. 그, 그걸 사랑하라고 말하지 않아요, 성경은. 내가 사랑할 수 없는 대상에 대하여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가, 긍휼과 자비가 있는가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비난하던 사람들처럼 그게 옳습니까 틀립니까만 남아있지는 않은지를 돌아봐야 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 가장 중요한 건 말씀이 들리는가, 내 귀를 울리는 말씀이 있는가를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물어보십시오. 사무엘처럼 주여 말씀하옵소서, 제가 듣기 원합니다. 제가 듣고 싶습니다. 제가 당신의 뜻을 알고 싶습니다. 이 질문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오늘 해야 되는 것이죠. 나의 확신에 사로잡혀 있지 않고 주의 뜻을 알고 거기에 나를 맡기고 싶다고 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 앞에 오늘 우리가 구하며, 하나님 나를 돌이켜 주십시오. 나를, 나를 고쳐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오늘 우리 수요 기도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두 가지를 하나님 앞에 깊이 묵상하심으로 걸려 넘어지게 하는 돌이 아니라 걸터 앉아서 쉬어갈 만한 바위로 여러분들이 서 있어 주시기를 하나님이 바라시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자비와 긍휼을 베푸시는 목적이에요. 옳으냐 틀리냐를 우리에게 그걸 그걸 말하는 자가 이전에 그 전에 걸터 앉아서 쉴 수 있는 바위가 되어주렴. 그러면 된다. 그게 내가 너희들에게 했던 일이야. 그 역할을 너가 해주렴. 그러기 위하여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겸손함, 귀가 오늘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